Halp란 단어가 있는 거야. 뭐라고 써 있는지 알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 너희 선배들한테 많이 쓰던 예시인데, 자, 여기 한강물이 있어. 여기 너희는 한강둑을 걸어가고 있어. 그리고 뭐를 보게 되냐면 한강물 안에 빠져있는 사람 한 명을 보게 돼. 너희가 저 사람을 구해줄 거야. 이 사람이 너희한테 소리를 치고 있어. 잠깐. <laughs> 영어 선행학습을 할 수 없었던 나는 ABCD라는 것도 못 배웠어. 근데 뭐 학교 때부터 영어를 배우지만 그때는 영어를 되게 늦게 배울 때였어. 근데 우리 영어 선생님이 학교 교사분이고 중학교 선생님인데 미국 유학파야. 그래서 영어 문제를 되게 창의적으로 서술형을 내는 거야. 처음 알파벳 배우는 애들한테. 그래서 코끼리를 뜻하는 영단어 elephant라는 단어를 가지고 쭉 spell을 나열한 다음에 이 안에 있는 spell들로 만들 수 있는, 스펠링으로 만들 수 있는 영어 단어를 10개 쓰시오가 시험 문제야. 근데 <laughs> 그 중에서 혹시라도 10개를 다 쓰면 10점인데 5개만 쓰면 5점, 3개를 쓰면 3점이잖아. 근데 하나라도 잘못된 단어가 있으면 빵점이야. All or nothing이야. 그러니까 9개가 맞는 거여도 하나만 틀린 걸 쓰면 빵점. 미국에서 배워오신 분이라 되게 독특한 문제지. 중학교 3학년한테 너무 가혹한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막 썼어. 썼는데 나는 도와주세요 할 때 그거를 어떻게 적었냐면 HALP로 적은 거야. 불안하긴 했거든. <laughs> 시험지를 내고 나서 막 사전이랑 찾아보니까 이게 아니더라고? HELP잖아. 그래가지고 아, 빵점이다라고 생각해서 내가 빵점이라고 가채점을 하고 꼬리표, 요즘도 꼬리표라 그러지? 이 꼬리표가 나왔는데 내가 시험 점수가 100점인 거야. 아, 이건 100% 선생님이 놓쳤다. 아, 나의 양심에 반해서 이 점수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생각에 영어 선생님 찾아갔어, 내가. 선생님, 저 고백할 거 있어요. Help를요, HELP가 아니라 HALP로 썼어요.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괜찮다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왜요? 이거 스펠링 틀렸잖아요. 그랬더니 이렇게도 쓴대. 자기가 미시시피에 <laughs> 유학 갔다 왔는데 그 지역 사투리래. <laughs> 미국인들이 많이 쓰는 말이래. 아, 그래서 내가, 아, 선생님 사투리 말고 사전에 나오는 단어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랬어. 나도 너무 <laughs> 중학생 때 웃겼지. 근데 그 선생님이 사전을 펴서 보여주는 거야. 그때 막 브리태니커 영한사전이었나? Halp란 단어가 있는 거야. 뭐라고 써있는지 알아? <laughs> 살려줘요.
<laughs> 자, 너희가 한강둑을 걸어가고 있어. 아, 근데 물 안에 사람이 빠졌어. 그래서 너희가 수영을 잘해가지고 이 사람을 구해주려고 이제 물에 내려가서 저 사람 구하려고 하는데 구하기 직전 생각했어. 저기 빠진 사람이 누군지가 보이는 거야. 어우, 설현이야. 물에 젖어서 너무 예뻐. 아, 그래서 당장 구해가지고 인공호흡을 실시한 다음에 제가 당신의 생명의 은인입니다 하면서 전화번호를 요구하고 싶어. 칸트가 볼 때 이건 사람을 구하는 행위지만 도덕적 가치가 전혀 없어. 동기가 썩어서. 왜냐면 이건 설현을 구해서 그분의 전화번호를 받아서 어떻게 썸을 타보고 싶다라는 그 결과를 고려한 것이면서 동시에 나의 어떤 쾌락적인 어떤 경향, 아, 설현이랑 사귀면 정말 좋겠다라는 그 경향을 추구한 동기이기 때문에 이건 선한 동기가 아니래. 진짜 올바른 동기는 사람을 구하는 건 나의 인간으로서의 의무야. 보편적 도덕 법칙이지 하고 구하는 거래. 자, 만약 너희가 길을 가는데 물에 빠진 사람 보게 됐어. 근데 그 사람이 알고 보니 삼성의 후계자인 이재용인 거야. 이분을 구하면 삼성전자 주식 몇 주는 요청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구해. 칸트가 볼 때 이거 올바른 동기야, 올바르지 않은 동기야? 올바르지 않은 동기라는 거야. 그러니까 칸트는 이런 동기는 도덕적인 가치가 없다는 거야. 근데 이런 되게 독특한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 내가 왜 독특한 결론이라고 하냐면, 자, 여기 있는 남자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신혼부부야. 근데 여기 아내가 한강물에 빠졌어. 사랑하는 아내가 얼마나 힘들까. 빨리 아내를 구해서 인공호흡을 하고 빨리 집에 가서 따뜻한 이불로 덮어줘야겠다. 아, 나의 사랑하는 아내 하고 아내를 보고 있는데 그 옆에 내가 알지 못하는 일반 시민이 빠져있어. 살려줘요. <laughs> 자, 아내를 구한다면 이제 둘 중에 하나밖에 구할 시간이 없어. 이 안에는 사랑, 연민, 동정심, 뭔가 감정들이 함께 녹아나잖아. 근데 일반 시민을 구한다면 오직 의무에서 이 사람을 구하는 거지. 칸트가 볼 때 이건 도덕적 가치가 있고 이것은 도덕적 가치가 없어. 되게 이상하지? 그래서 칸트가 모태솔로였잖아? <laughs> 칸트 결혼 안 하고 평생을 살았다 그러는데 지금 너희가 자 봐봐. 칸트는 도덕적 행위를 판단할 때 동기를 보는데